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근골격계 초음파학회 강사 정종필입니다. 오늘은 친절한 초음파 advanced scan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어깨의 뒤편에서 관찰해야 될 중요한 구조물인 infraspinatus와 teres mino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사 자세입니다. 교과서와 논문에서는 네 가지 방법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릎 위에 손을 올려놓는 자세, 두 번째는 반대편 복부에 손을 올려놓는 자세, 세 번째는 반대편 어깨에 손을 올려놓는 자세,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을 뒤로 빼는 clasp position 자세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장 첫 번째 자세인 무릎 위에 손을 올려놓는 자세에서 초음파 스캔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음파 검사할 때 알아둬야 될 중요한 랜드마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뒤쪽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scapula의 spine과 이 spine과 연결된 acromion, 그리고 scapula의 inferior angle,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랜드마크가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 그렸던 랜드마크를 기준으로 acromion의 lateral border를 따라서 초음파 probe를 수직으로 위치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위치시켜 보겠습니다. 화면의 좌측에 보이는 것이 acromion에 해당이 되고요. 가운데 쪽에 가장 밝게 보이는 부분이 humerus head, 그리고 그 위에 tendon이 관찰이 되고 있고요. 그 위에 deltoid muscle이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probe를 조금만 앞쪽으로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좀 앞쪽으로 probe를 이동시키면 일자로 보였던 humerus head가 약간 곡선으로 기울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개 일반적으로 이 부분은 supraspinatus에서 오는 tendon이 insertion 하는 부분이고요. probe를 조금만 뒤쪽으로 이동시켜서 평평하게 관찰되는 이 부분이 infraspinatus tendon이 insertion 하는 부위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해부학적으로 humerus head의 middle facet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부터 초음파 probe를 조금씩 뒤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평평했던 humerus head가 약간 아래쪽으로 기울어지면서 새로운 mass가 관찰이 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 좀 더 자세히 관찰해 보면은 probe를 좀 옮겨 보겠습니다. 새로운 tendon이 시작이 되는 것을 관찰하실 수가 있는데 바로 이 tendon이 teres minor의 tendon이 되겠습니다. 그 위쪽에 있는 tendon은 infraspinatus의 tendon이 되겠고요. 여기서 초음파 probe를 이제 조금만 더 움직여 보면은 두 개의 tendon이 굉장히 두꺼워지는 것을 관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의 왼쪽에 infraspinatus tendon, 화면의 오른쪽에 teres minor tendon인데 이 tendon을 좀 더 perpendicular scan으로 잡아보면 다음과 같은 모양으로 관찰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tendon과 함께 위에 deltoid muscle 그리고 아래에 circumflex humeral artery가 같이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probe를 조금만 더 뒤쪽으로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부터는 tendon이 이제 muscle과 이행되면서 검은색의 muscle이 tendon 주변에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화면의 왼쪽이 infraspinatus입니다. 이 infraspinatus muscle과 tendon을 한번 같이 따라가서 scanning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humerus head고요. Humerus head에서 glenoid로 joint 이행을 하는 부분까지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화면의 아래쪽으로 보면은 이제는 humerus head가 아닌 scapula의 glenoid가 관찰이 되고 있고 그 위에 infraspinatus tendon과 muscle이 같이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tendon이 가운데 위치에 있는 것을 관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부터 초음파 probe를 조금만 더 medial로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네. 이제 tendon이 점점 그 muscle 사이에서 퍼지면서 이제 muscle만 관찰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muscle을 관찰해서 끝까지 우리가 infraspinatus muscle을 scapula의 medial border까지 이제 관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teres minor muscle을 관찰해 보겠습니다. 아까 acromion의 끝에서 probe를 위치시키고 초음파 probe를 잡으면은 화면의 왼쪽에 infraspinatus 그리고 오른쪽에 teres minor tendon과 그 아래 검은 muscle을 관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Teres minor는 scapula의 inferior angle을 따라서 주행을 하기 때문에 probe를 inferior angle 방향으로 oblique하게 이동을 시키면서 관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muscle, 가운데 보시는 이 muscle이 teres minor muscle이 되겠고요. 이 부분에서도 tendon이 가운데 hyperechoic하게 관찰이 되고 있는데요. 뭐 끝까지 따라가 보겠습니다. Muscle이 이제 round shape으로 바뀌고 있죠. 이제 이 점점 점점 작아지면서 이제 inferior angle에 붙는 모습을 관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뒤쪽에서 infraspinatus와 teres minor를 관찰을 할 때 중요한 것은 muscle의 atrophy가 있는지를 관찰을 해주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Short axis scan에서 관찰하실 수가 있는데요. 대개 이제 아까 acromion의 끝에서 probe를 Medial로 이동시킨 다음에 자콥스 책에 의하면은 tendon이 muscle로 이행되는 부분, 이 부분에서 두 개의 muscle을 단면적을 비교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관찰하기 위해서 초음파가 갖고 있는 좋은 장점 중에 하나, panorama view를 한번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teres minor의 muscle이 되겠고요. 이 부분부터 probe를 움직여서 panorama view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은 그 scapula의 dorsal surface에 약간 ridge가 보이는데요. 이 ridge를 중심으로 오른쪽에 있는 부분, 그러니까 inferior에 해당이 되겠죠. 이 부분이 teres minor muscle이 되겠고요. 위쪽 부분, 이 부분이 infraspinatus에 해당이 되겠는데, 대개 이제 단면적의 비가 1대2 정도 된다. 그러니까 infraspinatus가 2 정도가 되고 teres minor가 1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aponeurosis에 해당하는데 central aponeurosis에 가운데 위치해 있는데, 이게 이제 잡는 앵글에 따라서 좀 다르게 보이기 때문에 이 이미지를 잡고 동일한 위치에서 좌우를 비교를 하시면은 atrophy가 된 muscle을 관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suprascapular nerve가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supraspinatus muscle 뿐만이 아니고 infraspinatus muscle atrophy가 되면서 위에 있는 muscle이 상대적으로 작아지고, 그리고 fatty degeneration이 될 경우에는 central aponeurosis 주변으로 muscle의 haziness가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axillary nerve에 문제가 생겨서 teres minor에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아래쪽에 있는 teres minor muscle의 단면적이 감소하면서 fatty degeneration이 관찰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쪽에서 short axis scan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개의 muscle을 비교해서 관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long axis scan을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ong axis scan을 시행할 때 기준이 되는 것은 뒤쪽에 scapula spine이 되겠는데요. Scapula spine의 아래쪽 border를 따라서 probe를 위치시킨 후 초음파 스캔을 시행하게 되면은 이 부분에서 가운데 에코가 증가된 central aponeurosis를 갖고 있는 infraspinatus muscle을 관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humerus head가 되겠고 이 부분이 glenoid가 되겠으며 이 사이가 joint가 해당이 되겠고요. 그 사이에 labrum이 관찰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는 그 위에 있는 muscle과 tendon을 따라서 scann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obe를 humerus head를 향해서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Tendon은 perpendicular scan을 하면서요, insertion 부위까지 관찰을 해서 infraspinatus tendon에 어떤 병변이 생겼는지 우리가 관찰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probe를 아까 위치로 이동시키면서 depth를 1 inch. 자, probe를 약간 아까 위치에서 medial로 좀 이동을 시키면은 여기 보시는 이 부분에 작은 혈관이 하나 관찰이 되고 있죠. 이 부분에서는 아까 언급했었던 suprascapular nerve가 vessel과 같이 주행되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spinoglenoid notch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포함해서 infraspinatus muscle을 medial border까지 scanning하고 그리고 probe를 위아래로 내리면서 scanning을 하면서 어떤 병변이 있는지 관찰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teres minor에 대해서 scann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eres minor를 좀 더 자세히 잡아보기 위해서는 아까 봤었던 short axis scan을 기준으로 해서 teres minor muscle을 찾고요. 그 다음에 teres minor muscle이 scapula의 이 부분 inferior angle을 향해서 내려가기 때문에 probe를 마찬가지 방향으로 이렇게 기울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에 에코가 증가된 부분이 humerus head에 teres minor가 붙는 lateral facet이 되겠고요. 그 위에 teres minor의 tendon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때 tendon의 그 muscle 내 tendon의 위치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보면 아까 infraspinatus 잠시 옮겨 보겠습니다. Infraspinatus muscle에서는 muscle 가운데 부분에 tendon이 위치해 있는데요. Teres minor에서는 muscle의 위쪽 끝에, teres minor muscle의 위쪽 끝에 tendon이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을 특징으로 해서 이 두 개의 tendon과 muscle을 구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teres minor, 요게 infraspinatus. 그래서 teres minor도 마찬가지로 insertion 부분까지. 네. 그래서 insertion 부분까지 병변이 있는지 이렇게 관찰을 하시고요. 다시 depth를 좀 깊게 6까지 내려볼까요? 이제 teres minor의 origin site까지 우리가 probe를 이동시켜서 이렇게 관찰을, 여기입니다. 여기까지 관찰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 infraspinatus와 teres minor의 short axis scan과 long axis scan을 시행하였습니다. 뒤쪽에서 봐야 될 중요한 구조물 중에 하나는 사실 axillary nerve가 있는데요. Nerve에 대해서는 나중에 intervention 시간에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 시간에는 앞쪽에서 보는 중요한 구조물 subscapularis와 biceps long head tendon에 대해서 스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